안녕하십니까, 신쌤입니다. 32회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시행계획 변경 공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응시 인원의 급격한 증가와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서 지역별 시험장 확보의 현실적인 어려움으로 2020년 8월 29일 토요일 시행 예정인 제32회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시행계획을 다음과 같이 변경해서 공고합니다. 변경사항을 보면은요, 당초에는 오전 1회만 시험을 봤었는데요. 오전 오후로 구분해서 시행합니다. 변경 전에는 오전 10시부터 12시 10분까지, 변경 후에는요, 시험 시간이 오전은 10시부터 11시 30분, 변경 후에 오후는요, 3시부터 4시 30분입니다. 오전, 오후 시험 문제 각각 다르게 출제됩니다. 광주광역시, 제주특별자치도, 경상북도, 전라남도, 목포, 순천 지역은요, 기존과 같이 오전만 시행합니다. 나머지 지역은 오전, 오후로 시행하죠. 응시 지역이 확대된 지역이 있는데요. 충청남도입니다. 당초는 홍성, 변경 후에는요, 홍성, 예산까지 확대되었습니다. 당초에는요, 1교시 35문항 10시부터 10시 40분까지 시험을 받고요. 휴식시간 40분이었는데요. 실기시험 45문항 11시 20분부터 12시 10분까지 50분 시험을 받습니다. 변경 후에는요, 휴식시간 없이 90분을 시험을 봅니다. 10시부터 11시 30분까지죠. 오전은 오전 9시 30분까지 입장 완료해 주시고요. 오후 시험 대상자 선생님들은요, 3시부터 4시 30분까지 90분간 시험을 봅니다. 휴식시간 없이 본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코로나19 상황에 따라서 응시자 간 접촉 및 감염 노출 최소화를 통한 시험장 내 감염 예방을 위해서 종전에 1교시 40분, 2교시 50분으로 구분된 것을 90분으로 통합하는 겁니다. 시험 시간 중에는요, 화장실 이용이 불가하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시험 시작 전에 과다한 수분 섭취 자제해서요, 배탈 예방 등 건강관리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행계획 변경사항과 관련된 상세 내용은요, 첨부된 공고문을 반드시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공고문 내용 중 응시 시간대 변경, 지역 변경 등 관련 신청 방법이나 절차는요, 7월 30일 목요일 시험 장소 공고 시 별도 공지 예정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모두 합격의 영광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